안녕하십니까. 사주이야기 91번째, 오늘은 사주 원판 분석의 중요성과 대운과의 관계 2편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전 시간 1편에서는 사주 원판, 그 사주의 성향에 따라서 자기가 갈 길을 제대로 가야 대운도 제대로 먹는다는 그런 관계를 얘기했고, 오늘 2편에서는 그 대운의 시기, 그 다음에 대운에 따라서 사주팔자가 변한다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얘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편에서는 사주와 대운과의 관계를 사주 원판, 그 다음에 사주가 튼튼한지 어떤지, 또 사주에 나타난 성향, 그 사람의 성향대로 가는지에 따라서 대운이 달라진다는 얘기를 했고, 오늘은 다른 측면에서 사주와 대운과의 관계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앞편에서도 얘기했지만 사주 원국을 잘 분석해야 된다는 것은 공통점이라는 얘기죠. 그래야 사주가 튼튼한지 약한지, 어떤 성향이 나타나는지, 또 희신, 사주를 잘 분석한다는 건 희신, 기신을 갖다가 잘 알자는 얘기예요. 그래야 대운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희신이라는 것은 운에서 오는 어떤 운이 와야 좋은지, 사주팔자가 기뻐하는 운이 뭔지, 이게 희신이라는 얘기죠. 기신은 거리낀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 희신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대운 분석도, 대운 적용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 분석을 잘해야 이런 희신, 기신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대운을 받는 시기성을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주를 분석을 했는데 사주에 약점이 보였어요. 그래서 약점을 보완해주는 대운을 만나는지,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 그 시기에 제대로 된 대운이 들어오는지를 살펴보는 그런 시기성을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대운, 운기에 따라 사주팔자는 움직인다는 거. 성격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또 의식주라든가 이런 게 사주팔자가 달라진다는 거. 이거를 말씀드리고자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대운을 받는 시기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고요. 이러한 사주가 있습니다. 기미년, 경오월, 경오일, 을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
이분이 상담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제 사주가 자식이 없는 사주팔자랍니다. 자식이 없는 사주팔자라 무자팔자라고 그러는데 저는 자식을 낳고 잘 살고 있는데요. 어찌 된 일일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를 정확하게 또 원판을 파악해보고 대운관계를 대입해봐야 알겠죠. 자, 사주의 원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자고요. 본인이 경금 큰 쇠, 무쇠로 태어났네요. 그러면 이 경금도 큰 쇠, 무쇠. 그 다음에 기토는 작은 흙, 미토 역시 작은 흙, 오화 작은 불. 그러면 이 오화도 작은 불이 되겠죠. 을목은 작은 나무, 유금은 작은 쇠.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오행 중에서 보이지 않는 게 물이 안 보이죠? 물이 지장간에도 없네요. 육친도 한번 볼까요? 기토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미토 역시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경금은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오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그러면 이 오화도 정관이 되겠네요. 을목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유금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이렇게 육친도 형성되어 있네요. 사주에 지장간에도 없는 물은 식상이 되겠죠. 식신상관. 내가 생해준 오행이니까 무식상이 되겠네요. 그러면 눈치는 어느 정도 되셨죠? 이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큰쇠 경금이 오화월에 태어났네요. 오화월은 여름이죠. 여름은 불의 계절, 불은 나를 극하는 계절이니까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사주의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큰쇠 경금의 내편을 찾아보자고요. 내편은 같은 쇠나 아니면 흙이 내편이 되겠네요. 먼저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월간에 경금 큰 쇠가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 시지에 유금 작은 쇠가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나와 있는 거 없고 지장간에도 없네요. 다음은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간에 기토가 힘을 보태고 있고 미토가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나와 있는 건 없고 오화 지장간에 기토가 암장되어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네 편이 됐네요. 남의 편은 을목 작은 나무, 오화 작은 불, 오화 작은 불이 남의 편이 됐네요. 상당히 세력이 좀 많이 얻긴 얻었죠. 신령을 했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을목은 어떤가요? 이 을목은 이 쇠 사이에 끼어 있어요. 고리모양이죠. 물이라도 있으면 좀 버티겠는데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보니까 이 나무가 살아갈 길이 없어서 을경합금을 하네요. 그래서 이 나무는 쇠로 변해서 없어졌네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사주의 기는 이렇게 상당히 강하지만 이 사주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삼상격 사주입니다. 불, 흙, 쇠로 이루어진 불, 흙, 쇠 세 개로 이루어진 삼상격 사주. 그래서 운기도 불, 흙, 쇠로 받아야 좋습니다. 이러한 사주가 됐네요. 사주에 세력은 좀 많이 얻었지만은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보니까 쇠도 좀 그 질이 별로 안 좋아 보이고 흙도 갈라 터진 모습이죠. 이 작은 불이지만 열기운이 상당히 좀 느껴지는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래서 은근히 이 불이 좀 부담스럽기는 부담스럽죠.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보니까 이 작은 불이지만 견지할 수 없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근데 이분 사주에 무식상이에요. 물이 한 방울도 없어요. 이게 식상이죠. 식상은 여자분한테 자식이죠. 그래서 다른 데서 얘기하기를 자식이 없다고 표현했다는 얘기죠. 맞는 얘기죠. 그리고 물이라는 거는 생식기를 뜻하는데 생식기도 약하다 보니까 임신하기 어려워서 자식이 없다고 얘기했죠. 근데 대운을 보니까 12살부터 31살까지 임신 계율에서 통으로 운이 들어오네요. 무슨 운? 물기운이. 금생수를 받은 물기운이 상당히 왕성한 기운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이분이 이 계유대운에 결혼도 하고 그 다음에 임신도 해서 자식까지 얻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시기가 22살부터 31 사이가 결혼 정년기, 그 다음에 애를 낳기도 좋은 시기죠. 그래서 이렇게 대운을 잘 만나가지고 사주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시기를 만나가지고 물이 왕성하게 돌아오면서 이 열기운을 갖다가 사주가 좀 열기운이 많은데 물이 들어서 촉촉이 적셔주면서 이 열기운을 자제해주고, 열이 이 불기운이 남편이죠. 그래서 남편 기운이 열이 좀 상당히 기운이 강한데 이거를 좀 눌러주니까 결혼 시기도 좋고, 그 다음에 애 낳기도 식상운이 되니까 애도 가능했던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그런 운이. 그래서 이 시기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이 시기가 이 나이대가 가장 결혼 정년기고 애를 낳을 수 있는 왕성한 시기라는 얘기죠. 만약에 이런 운기가 뭐 40대 이후에 와버린다든가 너무 일찍 와버린다든가 그러면은 시기가 안 맞아가지고 자식이 어려울 수도 있는 사주다는 얘기죠. 상당히 단점이 있는 사주인데 제대로 운기를 만났고 또 시기적으로도 알맞는 시기에 만나서 자식이 가능했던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운 만나는 것도 시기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아셨죠? 자, 이 사주도 한번 볼까요? 계축년 무오월 계사일 갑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이분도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먼저 알아볼까요? 본인이 계수, 작은 물로 태어났네요. 그러면 이 계수도 작은 물이 되겠죠. 축토는 작은 흙, 무토는 큰 흙, 광활한 대지, 오화 작은 불, 그 다음에 사화 큰 불, 그 다음에 갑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인목은 역시 큰 나무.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자, 오행 중에서 보이지 않는 게 쇠기운이죠. 쇠. 나와 있는 건 없지만 지장간 사화안의 경금, 축토안의 신금이 암장되어 있기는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계수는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축토는 내가 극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그 다음에 무토는 역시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이거는 다르니까 정관. 오화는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사화는 역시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갑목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인목 역시 내가 생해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이렇게 육친도 형성되어 있네요. 사주에 지장간에만 있는 쇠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인성이 되겠네요. 인성. 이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작은 물 계수가 오화월에 태어났네요. 오화는 여름이죠. 한여름이고 불의 계절이라 얘기해요. 불은 내가 극하는 계절이니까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사주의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작은 물 계수의 네 편을 찾아보자고요. 네 편은 물이나 같은 물이나 쇠기운이 네 편이 되겠네요. 먼저 물을 찾아보자고요. 물은 연간의 계수가 작은 물이 힘을 보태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리고는 나와 있는 거 없고 축중에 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그런 정도고, 자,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나와 있는 거는 전혀 없죠. 사화 안의 경금, 그 다음에 축토 안에 신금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인데 요게 힘을 줄지는 아직 미지수죠. 뒤에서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유일하게 나와서 힘을 주는 거는 계수밖에 없네요. 나머지 큰 나무 갑목, 큰 나무 인목, 큰 불 사화, 그 다음에 작은 불 오화, 큰 흙 무토, 작은 흙 축토가 남의 편으로 내 힘을 많이 빼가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나한테 힘을 주는 오행이라고는 계수 하나밖에 없어서 사주가 상당히 약해질 가능성이 있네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사주에 큰 나무가, 갑인이라는 큰 나무가 여림, 물인 나를 갖다가 작은 물을 갖다 다 빨아먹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이 나무들이 큰 불에 던져주다 보니까 이 불이 상당히 강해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불바다가 되겠죠. 순식간에 이 땔감을 받은 사화가. 그러면 사화 안에 있는 경금은 녹겠죠. 인성이 거의 녹아버렸다는 얘기죠. 이 열기를 고스란히 흙에 전달이 되겠죠. 그러면 이 흙들도 상당히 단단해지면서 축토도 거의 미토에 가까운 흙이 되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계수도 말라버리고 신금도 녹아버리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상당히 사주가 불기운이 강해지고 흙기운도 단단해졌다는 얘기죠. 그나마 그래도 물을 품은 흙이라 이 불을 그나마 받아내고 있어서 조금은 낫기는 낫지만 사주가 상당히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신약한 사주는 맞지만 그래도 흐름은 좀 있죠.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반유통은 되죠. 약하지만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사주가 상당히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자, 이 사주가 변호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 변호사라는 직업을 가지려면 학문성이 상당히 따라줘야 되죠. 근데 이 사주는 약사주고, 공부를 잘하려면 일단 사주가 강하고 봐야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인성이 발달되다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사주가 강하고 봐야 되는데 약사주에다가 인성은 다 녹아버렸고, 그럼 사주도 약하고 약하면은 경쟁에서 밀리고 학문빨이 좀 없는데 어떻게 변호사까지 됐느냐, 이런 의문을 가져서 대운을 살펴보니까 14살부터 경신, 신유해서 쇠기운이 들어오네요. 인성운으로. 통대운이 들어오죠. 통대운. 통대운이 30대 중반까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이 쇠가 들어오게 되면 사주가 어떻게 되나요? 아까 흙까지 해서 막혔던 게 토생금까지 해서 금생수로 이어지는 통관도 되고, 이 흙기운의 그 흉을 갖다가 이 쇠가 받아주면 관인상생으로 해서 나한테 힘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인상생도 되고, 그러면 학문빨이 사주에 쇠가 약한 게 쇠가 들어오면서 학문빨도 생기고 관인상생으로 더더욱 학문빨이 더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부를 좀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식상이란 거는 나의 끼, 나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건데 너무 내가 약하다 보니까 부담이 됐는데 힘이 생기다 보니까 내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운도 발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쇠기운이 공부하는 시기에 돌아가지고 관인상생으로 이어지면서 사주에 힘을 실어주는 운기가 돼서 상당히 시기적으로 공부하는 시기에 좋은 인성운을 만나서 관인상생까지 돼서 변호사까지 라이센스를 가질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 원판에서는 상당히 신약해 가지고 경쟁에서 밀릴 수 있지만은 대운 꼭 공부하는 시기, 제대로 된 시기 때 만나가지고 이런 좋은 운을 만나서 이렇게 라이센스, 변호사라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가서 뒤에 운기가 좀 안 좋더라도 안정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만큼 그래서 대운이 시기성이 중요하다는 게, 만약에 이분이 이러한 운기가 40대에 돌아버렸다든가 이러면 제대로 된 운을 못 만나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학문성이라든가 이런 걸 펼치기가 상당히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좋은 운을 만나서 한번 변호사가 되게 되면은 뒤에 설령 운기가 뭐 나무라든가 불을 만나가지고 안 좋다 하더라도 이런 그 변호사라는 안정된 라이센스를 갖고 가기 때문에 안정된 직장생활을 할 수가 있어서 그만큼 그 변동 변화든가 굴곡이 적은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이분이 공직에 있다. 이런 운을 만나서 공직으로 왔다. 그러면은 마찬가지잖아요. 공무원 이 학문성을 받아서 공무원에 합격을 했다는 얘기죠. 공무원은 크게 본인이 비리를 저질러서 하자가 없는 한 정년까지는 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런 뒤에 운기가 나무나 불, 흙으로 가더라도 이 공부하는 시기 때 정확하게 학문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안정을 찾았기 때문에 뒤에 운기가 안 좋더라도 큰 굴곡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된다는 얘기죠. 그게 이런 운기를 못 만나면은 이 약한 사주에 세상을 살아가기가 상당히 힘들고 직업이 부담이잖아요. 흙이 부담이니까 직업 안정도 안 될 수 있는 사주가 제대로 된 운기를 만나서 시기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분 사주에 흙이 상당히 부담이죠. 이게 배우자란 얘기예요. 근데 이러한 본인한테 인성운이 들어오면서 이 강한 흙을 갖다 힘을 빼고 나한테 힘을 보태주는 가교 역할을 해주는 운기를 만나서 결혼도 할 수 있다. 본인 힘도 생기고 이 관의 힘도 빼주는, 강한 관의 힘을 빼주는 운기를 만나서 결혼도 이 시기에 가능했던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시기에 공부운, 그 다음에 관의 힘을 흉한 관의 힘을 빼줘서 내가 힘이 생긴 운기가 돼서 공부를 해가지고 변호사, 그리고 결혼까지 할 수 있었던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은 운기에 따라 움직이는 사주팔자. 우리가 대운이라든가 세운에 따라서 건강이라든가 또 성격, 또 의식주, 재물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는 원판으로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운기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자, 사주팔자를 보면서 한번 보자고요. 이 사주가 있습니다. 경진년, 계미월, 병자일, 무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이분도 사주 팔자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한번 보자고요. 본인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경금은 큰 쇠, 무쇠, 진토는 축축한 큰 흙, 계수는 작은 물, 미토 작은 흙, 자수 작은 물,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술토 역시 큰 흙, 광활한 대지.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사주에 상당히 흙기운이 좀 많아 보이죠? 많아 보이고 사주에 보이지 않는 오행은 나무가 안 보이네요. 나무. 물론 진토 지장간의 을목, 미토 지장간의 을목이 있긴 했는데 나무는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경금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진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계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미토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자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자, 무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그 다음에 술토 역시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이렇게 육친이 형성되어 있네요. 상당히 식신상관이 발달된 사주네요. 사주 지장간에만 있는 나무는 나를 생해주는 오행으로 인성이 되겠네요. 인성. 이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큰불 병화가 미월에 태어났네요. 미월은 늦은 여름이죠. 여름은 불의 계절이지만 환절기, 흙의 계절이라 내가 생해주는 계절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큰불 병화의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내 편을 찾아보자고요. 내 편은 같은 불이나 나무가 내 편이 되겠네요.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아무리 찾아봐도 나와 있는 건 없죠. 지장간 미토 안의 정화, 술토 안의 정화가 암장되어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다음에 나무는 어디가 있나요? 역시 나무는 나와 있는 거 없죠. 진토 안의 을목, 미토 안에 을목이 암장되어 있는 형국이네요. 그러면 내 편이 지장간에만 있고 나와 있는 거는 거의 없네요. 그러다 보니 무토, 술토, 큰 흙, 미토, 작은 흙, 진토, 큰 흙, 경금 큰 쇠, 작은 물, 계수, 작은 물 자수가 남의 편. 그래서 아주 사주는 여름에 태어났지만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사주, 특히 나무의 생재도 없다 보니까 그런 형국이 됐다는 얘기예요. 자, 화력이 상당히 떨어지죠. 이분 건강의 약점이 뭔가요? 건강의 약점이 불이 약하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약하니까 심혈관 질환에 주의를 약점이 있는 사주가 되겠죠.
자, 근데 이분이 요 대운 때 보십시오. 58세 이전까지는 땔감이 돌아가지고 상당히 화력에 힘을 주는 그런 대운을 만났네요. 그래서 건강에 이상 없이 잘 지내다가 자, 58세 정축 병자대운으로 가요. 해자축으로 가네요. 그러면 화력이 뚝 떨어지죠. 그러면은 사주가 변한다는 얘기예요. 이 불이 화력이 약해지다 보니까 이 대운 때는 화력이 활활 타오르다가 물을 만나서 화력이 떨어지다 보면 심혈관 질환의 약점이 있던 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래서 뇌졸중이라든가 심근경색, 협심증, 심장마비 등의 위험이 있는 시기가 언제입니까? 했을 때 이 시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저는 건강한데요. 그 얘기를 한 때가 이 대운을 받기 때문에 건강했다가 이 대운을 받게 되면은 해자축으로 흘러가는 이 대운을 만나게 되면은 화력이 뚝 떨어지면서 이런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원판이 이렇다 하더라도 자주 변한다는 얘기예요. 나무를 만났을 때는 건강이 자신의 약점을 보충해 주니까 괜찮다가 약점이 다시 사라지게 되면, 보완해 주는 운기가 사라지게 되면 다시 약점이 나타나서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대운에 따라서 변한다는 얘기죠. 성격도 이런 사주에 내 힘을 보태주는 운기로 가기 때문에 불이 활활 타오르니까 강기질, 물론 식상이 강하니까 원래 강기질은 강기질이지만 이 운에서 힘까지 더 보태주다 보니까 더 강기질, 또 급한 성격이라든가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대운에 오게 되면 또 성격도 이렇게 좀 누그러지면서 그러한 기운도 보이는 성향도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한쪽으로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운기에 따라서 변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매매운이 언제가 좋습니까 했을 때 이 나무 돌았을 때 나무가 인성이죠. 그리고 용신이고 희신이고, 그러니까 상당히 매매운이 이때가 좋습니다 하고 매매운이 좋은 시기도 이렇게 변동이 있다는 얘기죠. 이럴 때 58세 이후에 매매운이라든가 하게 되면, 매매를 하게 되면 상당히 팔면은 싸게 팔고 사면은 비싸게 사는, 또 매매가 잘 안 되는 그런 운기가 되고, 이렇게 사주팔자가 운기에 따라서 움직이고 꿈틀꿈틀 한다는 거 아시면 좋겠네요. 물론 아까도 그 앞에서도 그 시기성도 얘기했지만 시기성이 바로 또 사주가 움직인다는 걸 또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까지 이렇게 운기를 대운하고 사주 원판하고의 관계를 살펴봤습니다.
항상 사주 원판을 정확하게 뜯어서 그 사주의 그릇, 또 강한지 약한지, 또 그 사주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 사주인지 그런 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대운 적용도 되고, 또 대운에서 운기가 제때 필요할 때 약점을 보하는 운기가 들어오는지 아닌지 그런 거를 잘 살펴서 통변을 해야 오류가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총 두 편으로 나눠 가지고 대운과 사주 원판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